네, 안녕하세요. 이은영TV가 야심차게 준비한 AI 인공지능과 대안적 미래, 오랜만에 우리가 지금 또 찾아뵙게 되는데요. 오늘도 제 옆에는 박영숙 유엔 미래포럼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너무 오랜만에 뵙고요.
오래간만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네. 예, 좋았어요.
그 사이 또 교수님이 그 파나마시티에서 있었던 그 AI 인공지능 포럼, 네, 다녀오셨죠?
그죠. 예. 인간 인공지능 포럼인데, 그게 앞에 beneficial이라는 말을 붙여가지고 BGI, 그게 AI가 인간에게 해로운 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이로운 것만 돈을 주고 이로운 것만 그죠 추진하고 이로운 쪽으로만 우리가 개발을 하자.
그게, 그쵸.
나쁜 거는 개발하지 말자. 돈도 주지 말고 그냥 스탑시키자. 이게 Beneficial AGI Summit 정상회의에 1,000여 명이 와가지고 그 분야에 뭐 1등한 사람들 전부 다 와가지고 그렇게 이래 이야기를 했어요.
네.
만약에 사고가 나면 1,000여 명의 지구촌에서 가장 머리 좋은 사람들이 다 몽땅 모여 있는데 작살이 난다.
그쵸.
<laughs> 큰일 난다.
<laughs> 네.
농담으로. 아, 그랬어요.
그렇군요. 거기 교수님 채널에 가시면 그 쇼스로 올려놨어요. 그 파나마, 예, 미래TV, 박영숙 미래TV에 보시면 쇼스로 그 후에 이제 그 포럼 끝나고 나서 참가자들이 그 이제 식사하시면서 <laughs> 여행도 즐기면서 대화도 많이 나누는 영상이 지금 올라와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이제 그 교수님 갔다 오신 그 파나마시티 BGI에서 논의되었던 그런 최신의 인공지능과 AI에 대한 흐름도 저희가 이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영수 미래TV. <laughs> 가면은 쇼츠로 많이 올렸어요. 그죠? 예. 예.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소방청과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 드론과 인공위성 이런 그 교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예.
일단 한번 준비해 주신 내용을 시작해 볼까요?
예. 앞으로 기후변화가 심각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사실상 교육부는 점점점 적어져 가지고 없어지고요.
네, 진짜요?
<laughs> 소방청이 미국 같은 데는 border control 해서 이제 국가의 경계, 그죠? 국가의 경계를 안전재난, 재난청 이런 거죠. 소방청이 우리나라에서 그런 일을 하는데 이게 무진장 커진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지금 하려고 해요. 그래서 기후변화 재앙이 다가오고 드론이라든가 인공위성으로 컨트롤을 하게 되고 이제 해수면 상승으로 그죠. 나라가 막 가라앉게 되면은 사실 교육부보다 소방청이 훨씬 더 큰 역할들을 한다. 이런 거를 좀 보여주려고 합니다.
네.
여기 그 그림에서는 지금 요 그림을 먼저 보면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했는데, 그죠? 농업혁명이 7000년, 그죠? 산업혁명이 한 100년, 200년, 그 다음에 2000년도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현재 정보화 혁명이 왔어요. 정보화 시대에.
근데 2030년까지 정보화 시대가 계속되고 2030년부터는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2030년부터 2050년이 되면은 이제 AI, 교육부가 사라진다는 이유가 요즘에 챗GPT 1년 됐어요. 챗GPT 나오면 챗GPT한테 물어요. 전 세계, 그죠? 80만 명이, 80억 명이 물어요. 똑같은 답이 나와요. 똑같은 교육 수준으로 똑같은 걸 배워요. 그죠? 그러면 교육부가 따로 있을 이유가 없어요. 그냥 챗GPT가 답을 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교육 과정도 달라지고 교육의 학위 시스템도 다 달라지고 오늘 그런 이야기를 좀 하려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2050년은 같은 걸 배우다가 보니까 one world라 그래요. 이거를 유나이티드 월드로 간다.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통합된, 그죠? 통합된 세상. 하나의 세상, 그죠? 통합 세상, 통합 지구촌이 통합이 되는 이런 시대가 2050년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주로 가는 거. 근데 지금 우리는 이제 2030년에 AI 시대가 와서, AI 시대는 이제 주로 정신을 연구하고, 그죠? 그래서 멘탈 뭐 이런 시대에 혁명이 온다 그러죠. 그 다음에는 통합세계까지 2030년에서 2050년 사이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오늘 그 앞에 있는 것도 이제 그런 이야기에 보면은 2000년도부터 여기 노란 거 여기 보면은 그죠? 인포메이션 정보화 시대, 정보화 시대에서 그 다음에는 이제 글로벌 오더 해서 세계가 하나가 되니까, 그죠?
네.
세상이 하나가 되니까 글로벌 오더가 이제 지구촌에 하나의 세상으로, 하나의 질서로 간다. 오더는 질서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상이 거대하게 바뀌는데 우리는 너무 조그만데, 그죠? 몰입해서 <laughs> 요거 싸우고 저거 싸우고 요 사람하고 싸우고 저 사람하고 싸우고 뭐 여하고 야하고 싸우고 이럴 때가 아니다.
음.
그죠? <laughs> 이럴 때가 아니고 거대하게 밀려오는 one world, 한 개의 세상에 우리가 살아남을 전략이라든가 어떤 식으로 우리가 보면은 이길 수 있는, 그죠?
음.
미리 준비를 할 수 있겠는가 이런 거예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이게 하나의 지구가 하나가 됐다는 거예요. One world. 왜냐하면 전부 네트워크로 전부 AI로 교육이 똑같은 걸 하게 되고 그래서 one world가 된다.
음.
그리고 글로벌 오더가 생긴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아무튼 이제 사람들이 날아다닐 것이다.
<laughs> 근데 지금 드론 택시 벌써 상용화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에어택시 뭐 그죠? 네, 상용화된 나라가 지금 6개가 있어요.
예.
지금 미국에서도 어떤 지역에서는 상용화가 되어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보여주는 거는 저 인공위성이, 그죠?
네.
컨트롤한다 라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죠?
음.
eVTOL 해서 이게 지금 이항이고 중국제고 가장 값이 싸면서 가장 그 수리비도 싸고 그 AS가 잘 돼 있는 그런 거예요.
아, 예. 음.
중국이, 예, 우리 드론은 중국이 1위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이항 이런 것도 나왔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날아다니는 비행기에서 제트팩을, 그죠, 백팩 같은 걸 메고 날아다니는 이런 또 나오고, 이렇게 되면서 소방청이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달라진다.
음.
자꾸 땅 위에서 불난 것만 끌려고 생각하지 말고, 이제 재난, 재앙이 나면은, 그죠, 저 공중에서 뭐 비행기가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어떻게 할 수도 있고, 드론이 날아가다가 부딪힐 수도 있고, 이런 그 소방청의 바운더리가 굉장히 커진다. 이런 걸 좀 보여주려고 제트팩 이렇게 하고, 왜냐하면 소방청에서 저한테 자문하러 지금 거기서 인재, 무슨 그, 아무튼 왜 2050 지금 미래 준비를 해요.
음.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찾아와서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변할 것인가 이런 걸 물어가지고 제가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음. 네.
예, 가장 급한 거는 이제 소방관이 안 죽어야 되겠죠. 그죠?
그렇죠.
그죠?
예.
그거를 저희하고 의논을 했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AI 마인드봇이라고 로봇이 있거든요. 로봇 한국에서 대량 생산을 처음으로 해요.
음. 음.
이 휴머노이드. 전 세계에 없는 휴머노이드를 2천만 원 이하로 되는 1,000만 원, 2천만 원짜리를 한국에서 대량 생산하는데, 그놈의 피부를, 그죠? 샥 타지 않는 피부로 만들어가지고 재난재해에 얘를 들여다보는 거예요.
음.
사람이 안 들어가고.
아, 사람 안 들어가고.
예, 예. 그리고 얘는 또 사람을 바짝 들어가지고 끌고 나올 수 있는 이런 힘이 있어요. 팔이 힘이 좋거든요.
음.
저 뒤에 가면 보여드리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소방청이 지금 현재 눈에 이렇게 보이는 것에 그 뭐, 그죠. 몰입하고 있는 것에서 떠나서, 그죠. 저 위에 인공위성의 눈으로 좀 내려다봐야 된다.
네.
<laughs> 크게 2050년까지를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요게 지금 우리 새로운 트렌드인데, 소방관들이, 그죠. 백팩을 메고, 이렇게 휙 날라서 아주 초기에 불이 그냥 조금 났을 때, 그죠. 손으로 하나 탁 치면은 깔아앉을 정도로 빨리 발견하여서 얘네들이 날아갑니다.
음. 네.
확 날아가서, 여기 이렇게 팔에 있는 프로펠러, 그죠?
네.
뒤에 쥐고 있는 게 물이에요.
네.
소방 물을 가지고 싹 쏴가지고 산불을 아주 조기에, 시작 초기에, 그죠?
음. 음.
제압을 하는 이런 시스템이 또 나왔어요. 실제로 하고 있고요. 다른 나라에서는 이렇게 산으로 급속하게 <laughs> 날아올라 물을 쏴서 한다. 그리고 드론도 소방 관련 드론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미 많이 나와가지고 요놈의 드론들은 진짜로 이제 물을 쏴요.
아, 네.
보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laughs> 파이어플라이라는 이 그 회사에서 조그만 드론이지만 가서 빨리 어디에서 불이 시작됐는지를 알려주고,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산불이 나면은 대형, 저는 호주 정부에 10년 근무했는데 산불이 한번 나면 한 2개월, 3개월 타요.
맞아요. 예.
엄청나게 오랫동안 타기 때문에 사람이 못 가요.
동물 다 죽이고 그렇잖아요.
거기 사막이고 뭐 높은, 그래서 그냥 아예 산불이 나면 빨리 오히려 맞불을 놔가지고 좀 바짝 타게 만들어요.
예, 맞아요. 음, 음,
그럴 때 이제 드론이 들어가서 끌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많은 드론들이 가가지고 <laughs> 물을 퍼붓고 아니면 소화, 그 화학 물질을 퍼붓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음, 어, 네. 물보다는 화학 물질을 내려보내겠는데.
예, 그렇겠죠.
어, 예,
아주 큰 데는, 그죠? 그리고 최근에 아주 인기 있는 게 이겁니다. 불이 나면 고공 아주 높은 곳에 올라가서 요놈의 드론이 물기를 샥 뽑아서 뿜어서 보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33층에 사다리 놓을 시간도 없고 사다리가 33층 못 올라가잖아요.
음, 음,
그죠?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산불 났을 때 요놈의 드론이 또 네 군데에서 물을 쫙 뿜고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
음.
<laughs> 새로운 기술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이 소방 관련한 게 많이 발전했네요, 지금.
예. 그렇죠. 예, 이것도 아주 고층에, 초고층에 밑에서 호수에 물을 그 호수에서 뽑아가지고 저 33층까지 올라가서, 그죠? 옆으로 물을 쏴서 그 한 층의 아파트에 불난 곳을 아주 손쉽게 끄는 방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다양한 드론 기술들이 나와 있다.
음,
그죠? 예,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위성에서 관리한다. 위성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이제는 CCTV로 뭐 불이 어디서 났다가 아니라 인공위성이 관리를 굉장히 저기 뭐 그 일론 머스크의, 그죠? 예, 뭐 그 스페이스 X부터 시작해서 걔가 굉장히 많은 위성을 쏘아 올렸어요. 그죠?
네.
그래서 그 위성에서 관리하는 이런 CCTV입니다. 그래서 CCTV가 사실은 소멸하고,
블랙박스?
그렇죠. 블랙박스인데, 블랙박스는 이제 인공위성을, 그죠? 인공위성으로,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자율차가 나오면 전부 인공위성이 다 알려줘요. 앞에 가다가 멈춰라. 저 인공위성에서 앞에 큰 돌이 떨어져 있으니까 천천히 몰아야 된다.
음, 다 이제 내려오군요.
뭐, 지금 빨리 갈 수 있어. 뭐, 그리고 뭐 어떻게 돼. 이렇게 해서 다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자율차가 나오면 이 미국 같은 데는 이제 CCTV를 보려면은 종로이가 뭐 충무로 삼가 전체 블랙박스 저기를 다 봐야 되잖아요.
네.
CCTV를. 근데 이놈의 블랙박스는 이놈의 차가 그 주변에 그 범행 시간에 돌아다니는 거죠. 몇 개만 잡으면은 거기 안에서 검색해서 AI한테 너 이런 사람 빨리 잡아봐 하면은 그 주변에 얘가 어디로 도망갔는지 어디에서 몇 시에 나와가지고 무슨 큰 그 뭐 비닐봉지를, 그죠? 사람이 시체 같은 비닐봉지를 끌고 어디로 갔는지 다 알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되니까 법 집행에 이미 미국에서는 FBI가 CCTV 안 보고 블랙박스를 찾아봐요.
음.
그 주변에. <laughs> 그 정도로 이렇게 주변에 인공위성에서 내려다보는 이런 시스템으로 가고 있다.
아.
소방청에서 지금 자꾸 CCTV에 매몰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도 인공위성을 쏠 때 아직까지 쏜 인공위성에서 그 소방을 관리하는 건 없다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인공위성을 쏠 때 소방 관리하는 아주 초기에 화재를 진압할 수 있거나, 그죠?
아.
뭐 또는 범죄까지 관찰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 AI 시스템을 갖다가 장착해 놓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넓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AI가 모든 것을 저 위성에서부터 관리가 시작되는 이런 시대다, 앞으로.
야, 이 세상이 완전히 바뀌는데요.
예.
특히 이 소방 분야 지금 자료들 보니까 충분히 우리가 이제 걱정했던 지금 요새 고층 빌딩들을 많이 짓는데 불이 났을 때 어떡할까.
음, 음.
근데 저렇게 드론이 직선으로 올라가서 불을 꺼주면, 예, 예.
그렇죠. 직선으로 쭉 올라가서 밑에 있는 호스를 그죠? 연결해서 그냥 쭉 올라가서 그냥 옆으로 싸서 <laughs> 불을 끌 수 있는 게 외국에서는 이미 시행이 되고 있어요.
네.
예.
그럼 저 드론은 소방서에서 관리를 하나요? 아니면,
그렇죠. 뭐 소방서에도 있고 뭐 재난관리청 각 나라마다 조금씩 다 다른데 작은 나라 우리나라 같은데 일본은 이 중앙 정부가 관리를 하는데 미국 같은 데는 대부분 재난 뭐 화재 이런 거는 지방 정부가 해요.
네. 음, 그쵸. 연방 정부들이,
지방, 그렇죠. 연방 정부 말고 그 지방 정부. 그러니까 뭐 텍사스는 텍사스대로 그다음에 오레곤은 오레곤대로 막 이렇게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대부분 관리를 이제는 인공위성 또는 뭐 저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스템으로 하면은 굉장히 빨리 detect가 되어서 빠른 시간 안에 산불 같은 것도 조정할 수 있다.
지방 정부, 예. 아, 음. 네.
예, 예, 그런 거예요.
오늘 자료를 보니까 지금 최근에 이제 미국이나 호주 같은 데서 한번 산에 불이 나면 몇 달을 걸쳐서 그냥 온 세상을 다 불태워 버리잖아요.
예,
그거에 대한 대비책이 드론과 인공지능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런 걸 좀 오늘 알게 되었고, 또 인공지능뿐만 아니라 인공위성과 블랙박스가 CCTV를 대체하면서 자율주행 차라든지 이런 것들에 또 범인도 잡고 <laughs> 지금 예, 범인도 잡고 숨길 수가 없네요.
예, 예. 그렇죠. 이제는 숨길 게 없어요. 숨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농담으로 바람 못 핀다 이제.
예. 음. 네, 불륜도 잡고 <laughs> 그런다고 하네요.
<laughs> 그렇죠. 2시에 어느 집에서 나와서 어디로 들어갔는지.
<laughs> 다 이제 인공위성이 다 봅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미래학자들은 프라이버시가 없어진다.
네.
그러니까 그 개인 사생활, 뭐 개인 정보 보호가 앞으로 저희는 한 10년, 5년, 10년 후가 되면 어차피 다 까는 거예요. 누구든지 뭐든지 다 알려지는 거예요.
음, 그러겠네요.
거짓말이 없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Privacy Act라는 말 자체가, 그죠? 개인정보 보호라는 말 자체가 없어진다.
아, 예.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border control하고 미국 같은 데는 기후변화로 해수면 상승이 일어나면 다 깔아앉아요. 그죠? 깔아앉는 거 있는 것도 소방관리 재난재해 대책 본부에서 이거를 우선은 합니다. 우리나라 같으면은 이제 행안부, 그죠?
행안부가 하죠. 예.
행안부가 하죠. 다른 나라에도 주로 행안부 뭐 이런 거 하는데, 재난을 관리하는 소방청에서 이거를 제일 먼저 뛰어들어요.
음,
그래서 그 일본 같은 데는 NAC라고 이게 4만 명을 수용을 해요. 이거를 뭐 100개를 만들면은 그죠? 뭐 그죠? 그 뭐 일본의 인구를 전부 다 일본이 깔아앉는단 말이죠. 저기 가보는데.
맞아요. 예전부터 계속 나왔어요.
그렇죠.
예.
계속해서 이제 우리가 이런 걸 만들어서 수상도시로 만들어 가야 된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 일본이 이걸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거의 그 한 3, 40개 나라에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은 뭐 릴리 패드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피살리아라고 해서 길쭉하게 생긴 이런 배에 그 뭐 5만 명, 주로 4만 명, 5만 명을 태워요.
음,
4만 명, 5만 명이 사는 도시, 수상 도시를 <laughs> 만들어서 여러 개 띄우고,
음. 네. 일단은 지금 우리 교수님께서 미래 사회에 인공지능과 AI가 접목되는 미래 사회는 소방청의 역할이 커지고 그리고 역할이 굉장히 크게 바뀔 것이다 라는 지금 전망을 내려주셨고요.
예.
오늘 이 소방청과 관련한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좀 전에 말씀하신 나크라는 이 수상도시, 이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각 나라마다 이 수상도시를 만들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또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이게 이제 일본에서 만드는 거고, 수상도시 위에서 보면은 납작하게 이렇지만 사실 밑이 깊숙하게 해서 미역도 키우고, 밑에 피시도 그렇죠.
네. 음. 아, 우리 또 먹을 거는 또 거기서 밑에서 키우는군요.
밑에, <laughs> 예. 그리고 옆에서는 이제 태양광으로 에너지를 또 만들고 등등 해서 사람들이 완전히 4만 명이 거기 안에서 평생 먹고 살 수 있도록, 그죠?
네. 음,
그런 도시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일본에서 하는 거고, Seasteading 같은 거는 제가 그게 이제 홍보대사로 처음에 들어가 있었는데, seasteading은 지구촌의 그 바다가 65% 70%거든요.
네. 네.
그죠? 그런데 200해리까지는 국가의 소유지만은 international waters에서 공해상에는 주인이 없어요, 바다에.
음,
그래서 얘들이 그 공해상에다가 이렇게 집을 지어가지고 집 팔자 또는 국가를 지어가지고 국가를 팔자 이러면서 만든 게 구글 아이들이 만든 겁니다.
음, 시스템? 아, 예.
Seasteading. 예. 그래서 누가 만드냐면 패트릭 프리드만이라고, 패트릭 프리드만이 만들고 그게 피터 틸, 페이팔 만든 사람 피터 틸, 존 온스데일은 엄청나게 부자예요. 이런 사람들이 돈을 넣어가지고 시스테딩을 만들었어요. 창업을 했어요.
음.
예, 그래서 제가 초기에 여기 저 2008년도에, 그죠. 제가 홍보대사 뭐 이런 걸 하면서 아무튼 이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네. 지금은 이 패트릭 프리드만은 어떤 일을?
아직도 지금 예, 구글에 있어요.
아, 구글에 있어요?
예. 근데 이 사람은 누구냐 하면 밀턴 프리드만의 손자예요. 밀턴 프리드만.
아,
밀턴 프리드만은 시카고 학파.
네.
예, 얘 할아버지고, 그죠? 아버지가 진짜 시카고 학파를 만든 사람이에요.
음,
데이비드 프리드만.
음, 음,
그래서 뭐 밀턴 프리드만이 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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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 하죠. 지금 내가 책을 읽고 자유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그 지금 그 윤 대통령이 하는 말이 이 사람 이야기예요. 이 사람 책을 읽었다는 소리예요.
음.
그래서 자유를 주장하는데 패트릭 프리드만도 한 국가에 우리가 얽매여서 그 국가의 시스템을 따라야만 하면은 너무 불공정하다. 우리가 굉장히 좋은 국가 시스템을 만들어서 어디선가 그 국가 시스템을 실험을 해봐야 되는데 윤 대통령 잠깐만 비켜주세요. 2년 동안만 요 시스템을 내가 굴려볼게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느 나라가 그저 빌려주겠어요, 땅을.
그렇죠. 네.
그래서 바다에다가 국가를 만들어서 그 좋은 국가 운영 시스템을 한번 올려보자. 여기에 이 사람들이 만든 국가에는 국회가 없습니다.
음.
신직접 민주주의예요.
아, 네.
국회가 있어서 나를 대변할 필요가 없어요. 전부 다 요즘에 AI 시스템으로 지가 뭐 문자 써가지고 그죠, 투표 매일 하고 그다음에 지가 뭐 법안 내가지고 자기들끼리 뭐 하고 이렇게 해서 예, 기본적으로는 국가가 있고 국민이 있는 거예요. 국민이 이제 그 선객 저기 선장이 이제 대통령이고 그 밑에 있는 그 뭐라 그러죠?
음,
선객 사람들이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그죠? 이제 국민이 되는 이런 시스템으로 해서 돌아가는데 굉장히 효율적이고 요 시스템에 들어가면 그죠? 여기에 들어가면 한 번 들어갈 때 한 2억 정도 해서 땅을 사고 집을 줘요. 이렇게 이런 집을 줍니다.
음.
한평생 세금이 없어요.
아, 예.
여기서 전부 자급자족이 다 되는 거예요. 그 여기에 들어가서 에너지를 또 생산하고 밑에서는 그죠 뭐 미역도 김도 뭐 그죠 피시 같은 거 다 만들어서 하고 특히 여기에 들어간 게 저 누가 많이 들어가느냐면 의사들이 많이 들어가요.
음,
그래서 하버드 의대에 나온 사람들이 여기에 막 들어가서 여기 섬에 들어와 가지고 몸을 전체 다를 싹 피부터 싹 다 갈아요.
음. <laughs> 네.
다 갈고 젊은 사람으로 그죠 다시 태어나는 이런 시술을 하는데 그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불가능하고 미국에서 불가능해요.
새로 태어난, 어,
너무 많은 제약, 제재, 그죠 뭐 이런 건 연구를 못하고 저런 건 어떻게 하고 실험을 못하고 너무 많은 제재가 있는데 여기는 그런 제재가 없어요. 그죠?
음.
그런 법을 아직 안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실험을 할 수 있다.
아, 네.
뭐 그런 거예요.
근데 seasteading이 실제 있어요?
예.
어디예요?
seasteading.org에 들어가면 지금 현재 2007년도에 만든 건데요.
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들어가서 지금 돈을 내고 이거 지금 국가를 만들려고 <laughs> 노력을 하고 있고 쉽진 않죠. 그죠? 처음에 태국 옆에 하나 만들었다가 태국 정부가 싫어가지고 쫓아냈어요.
아, 그래요.
뭐라든가. <laughs> 예.
음,
그리고 이게 바다에 태풍이 불지 않는 곳에 가가지고 만들어야 되거든요. 뭐 그런 문제라든가.
음,
아무튼 많은 사람들이 좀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여기에 들어가서 하고 있어요. Seasteading Institute. 거의 20년이 다 돼가요.
음,
Seasteading Institute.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깔아앉으면, 배 위에서 수상도시로 막 살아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만들고 국가 경제가 없어지고 이런 기후변화로 거대한 변화들이 오는데 이거를 소방청이 한다. 그죠?
음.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가라앉는다. 300년 후거든요. 그죠? 이게 유럽이 이렇게 가라앉고 미국도 가라앉고 호주도 굉장히 많이 가라앉아요.
음. 다 없어지네요.
그죠?
네.
이게 아프리카도 가라앉고.
아, 그러니까 기후변화, 기후위기로 이게 녹아내려서 빙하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국가의 의미가 크게 없어서 우리나라에 지금 부동산에 투자하는 분들은 이거 정말 열심히 봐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게 지금 300년 후에 깔아앉는다고 하는데 100년 후만 되어도 그 땅이 안 팔립니다.
음,
사람들이 알게 돼요. 그때쯤 되면 점점 깔아앉으니까 지금 여기 선언하면 다 깔아앉겠구나 아니까 안 팔린단 말이죠.
음. 네. 우리나라도 많이 깔았네요. <laughs> 일본은 다 깔아앉았어요.
굉장히 많이 깔아앉, 그렇죠.
네.
일본은 깔아앉고 없어졌어요. 이게 지금 Map of Asia거든요.
네.
그죠?
음,
아시아인데 여기 보면은, 중국이 North China, South China로 변해요. 그리고 다른 데는 티벳이 독립하고, 뭐, 그죠?
음.
만주가 독립하고, 이런 식으로 다 독립을 해서, North China, South China가 싹 다 깔아앉습니다.
야, 저기,
중국은 북경, 여기가 북경이거든요.
중국 저기 호수가 크게 생기네, 가운데. 예, 예.
예, 이렇게 생기고, 일본 다 깔아앉고, 필리핀 다 깔아앉고, 홍콩, 대만 다 깔아앉고, 대한민국은 태백산맥만 남는다.
일본은 없어졌어요. 네. 음,
이게 300년, 이거 지금 Matrix Institute라고 나사하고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어, 예.
이제 크게 보면은 이렇게, 그죠?
이게 몇 년도죠?
2300년, 2300년.
2300년. <laughs> 네.
그런데 한 2100년만 되어도 2066년부터 굉장히 많이 깔아앉는다 그래요.
네. 어,
예, 2060년만 되어도 깔아앉을 땅에는 아무도 안 사요. 알기 때문에 이미 그때쯤 되면은.
음, 음.
예.
그때 인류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2300년이 되면은 아무튼 이 준비를 안 하면 그렇다는 거고, 그죠?
어,
소방 관계자들, 그죠? Border control에서 뭐 재난재해 이것을 공부를 해야, 그죠?
음.
제가 이렇게 제안하죠. 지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위험한 데가 새만금이고, 그죠?
네.
새만금 같은 데는, 예.
새만금 거기는 다 깔아앉을 것 같아요.
새만금이 제일 먼저 깔아앉고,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저 중요한 것은 어디가 힘드냐 하면 만약에 부산 같은데, 그죠?
음,
부산에 해운대가 굉장히 많이 가라앉아요. 예, 그래서 해운대 앞에 굉장히 왜 그 고층 빌딩 많이 있죠.
음, 고층 빌딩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네.
예, 그런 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그 런던 테임즈강이 자꾸 범람을 하기 때문에 예, 테임즈강 앞에 barrier라고 barrier reef라고 해가지고 예, 그렇죠.
음, 막, 장막을 쳐놨어요.
단추를 딱 누르면은 쫙 올라와서 바닷물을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올라와요.
그러면은 그 경관이 뭐 엉망이겠잖아요. 아무튼 그죠. 그 해운대 그 바다 앞에 이걸 예, 쳐놔야 되고 그런 준비를 지금 소방청이 해야 된다.
그런 걸 쳐놓으면.
제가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소방재난재난청이.
맞아요. 해일 같은 게 올라올 때 이 앞에 배리어가 있으면 조금 안전하긴 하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경관을 망치네요.
그렇죠.
어, 야,
뭐 그래서 그 부산에 <laughs> 그 뭐 아무튼 비싼 아파트 그거 살 필요가 있을까?
그러니까. 음,
그런데 한 100년 후가 되면 아직까지 여기 지리산도 남아 있고, 그죠?
네.
태백산맥 이렇게 쭉 남아있는데 북한은 아주 고지대잖아요. 그죠?
그렇죠. 네.
고원이니까 하나도 안 가라앉아요. 근데 문제는 지구촌에서 가장 저지대가 샹하이, 홍콩, 뭐 마카오 여기입니다.
음,
다 깔아앉고 대한민국이 섬나라가 돼버려요. 섬나라가. 예, 섬나라로 간다.
야. <laughs>
일본도 다 깔아앉진 않고, 그죠? 여기 중간에 예, 도쿄 좀 남고 뭐 이렇게 남아있다.
도쿄? 음,
이런 정도로 세상이 변한다는 걸 알면 우리가 준비를 할 때 쓸데없이, <laughs> 그죠?
그렇죠.
쓸데없이 뭐 여기에다가 뭘 해가지고 뭐 100년 후에 200년 후에 뭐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 옛날에 그 두바이 뭐 이런 데서 바다에다가 모래를 메꿔가지고 지도를 만들어서 여기 중국 만들고 뭐 영국 만들고 뭐 이렇게 만든다고 하다가 그 프로젝트가 완전히 없어졌어요.
음, 음,
바다에 아무리 <laughs> 모래를 갖다가 땅을 만들어도 계속 가라앉으니까 포기한 거예요.
음.
그게 엄청난 돈이 들어갔습니다.
아, 예.
그리고 실패한 거죠, 그 회사가.
어, 예.
이런 정도로 미리 뭔가를 알면은 이런 데 투자를 안 하죠. 그죠?
음,
여기는 깔아앉을 곳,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결국은 뭐, 그죠? 평창이 한국의 수도가 될 수 있다. <laughs> 이런 정도까지 이제 이야기를 한다.
음,
이런 이제 만약에 그 소방청이 미래를 준비를 한다면 이런 넓은 또는 그죠. 그 2050년까지의 시야가 굉장히 넓어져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오늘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야기는 기후 위기에 따른 어떤 그 변화를 짚어봤는데요. 소방청의 역할이 굉장히 커진다. 그리고 해수면이 가라앉기 때문에, 왜? 그 빙하가 녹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관점으로 어떤 우리의 미래를 본다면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가 조금 더 실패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아주 재밌는 이야기 또 여기 앞에 그 특히 소방청에서 이제 앞으로 쓸 드론의 어떤 장비들이 굉장히 눈에 좀 들어왔어요. 다음 시간에는 또 교육과 관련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은영TV의 AI 인공지능과 대안적 미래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